카니발 사 점 오 세대 페이스리프트 전동 사이드 스텝 작업입니다. 문을 열면 자동으로 펼쳐집니다. 순정 리모컨으로 작동 및 작동 않게 설정 가능. 작동 시 밝은 엘이디 불빛 때문에 야간에도 안전하게 승하차 가능합니다. Non-slip 패턴이 있어서 비가 올 때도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듀얼 모터로 작동하는 킹스텝 전동 사이드 스텝. 평상시엔 들어가 있어서 운행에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린이와 노약자의 필수품. 이천십삼 년부터 사이드 스텝 전문 순수 국산 생산업체 킹스텝. 순수 국산 제품으로 믿을 수 있고 에이에스 쉬움. 많은 문의 바랍니다.